왜 결정해? 왜 너네 맘대로 결정해? 안 할 건데. 와, 맛있겠다.
그거 맛있어, 빵. 맛있는 빵이야.
음.
쓰리. 깨비찬. 민찬이 술 먹고 늦게 일어나서 열심히 뛰는. 돌린다. 좋다, 블랙.
망했다.
잘했는데.
오. 리엄.
개시했어, 점수. 까비. 오늘 민찬이 생각해보니까 골 넣은 거 못 본 거 같아.
까비.
민찬이 오늘 넣었어?
저기 넣었어.
미들로.
오.
우지 오랜만에 넣는 거 같은데?
삼 점 오랜만에 넣었는데?
삼 점 아니에요, 미들이. 쓰리. 까비.
까비.
어, 성수 형 오늘, 성수 형 오늘 과감하게 잘 들어가네.
오, 맞들렸는데.
평소답지 않네. <laughs> 오, 드디어 보여줘.
슛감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
보여주는 거야.
깜짝 쫄아가지고.
드디어 슛감 보여줘.
오, 나이스 헤드웨이.
도현이가 사이드에 있구나. 쏜다, 쟤. 물이 빠졌어.
나니모 나니모. 나이스 패스.
좋아.
은찬이 잘했다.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디디추, 디디추, 디디추.
파울이야. 슈팅. Two shot.
디디추.
쟤 진짜 슛감 왜 이렇게 안 좋게 나오냐. 평소답지 않네 지금. 왜 저래? <laughs>
인천 좋다.
나 안 뛰는구나.
나이스 연기.
패스가 왜 저래?
아이, 패스 좀 잘 줘. 오.
성의 있게 좀 해, 패스 좀.
워메.
될걸? 되냐?
오.
오.
뭐 한 거야?
<laughs> 그랬어? 못 봤네.
마비 온 거 아니야? 근육경련? 이거 일 대 일로 찍으니까 삼 점까지 안 나오는디?
그래요? 약간 좀 뒤로 오긴 해야 돼. 원래 좀 뒤로 와서 찍긴 했는데.
링 맞았어요, 링 맞았어요.
나이스. 아이고.
왜 자꾸 들어가서 줘? 그냥 거기 바깥에서 주지 그냥.
아하, 살짝. 파울? 노파울?
이 점, 이 점, 이 점.
라인 인정. 어, 호준이 열심히 뛰는 거 봐. 호준이 개 열심히 뛰어. 뭔가 와, 나이스.
진짜 준엽이 이상해. 삼 점.
아, 안 들어가네, 까비. 어, 호준이 혼자서 수비한다. 나이스 리바.
Good good.
뭐야 저거. 오줌 싸.
Technical 주세요.
야, 운동 중에 오줌이 마려울 수가 있나?
말할 수 있지 뭐. 열심히 안 뛰는.
보통 보통 그 신경이 그쪽으로는 안 되는데 원래.
안 불어.
좋았다. 왼손이 너무 좋다.
나이스 왼손.
안정적이야. 쟤 자꾸
아, 좋았는데 방금은.
아비. 나이스.
나이스 연기.
야, 화이트 볼 너무 안 돌리는 거 아니야? 자꾸 볼 잡고 다 쏜다 그냥. 아, 화이트 그냥 막 한다 이제. 안 뛰는 사람들이 다
막 게임인데 뭐. 에이, 너무 강요하지 마.
힘들어 지금.
막 게임. 보너스 게임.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해. 대신 나도 하고 싶은 거 한다.
다 지금 그냥 이러면 이제 뛰기 싫어지는 거야.
아니, 어차피 전후반이니까.
어? 예? 에휴. 지가 쓴다. <laughs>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